우리 아빠가
저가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그랬어.
고 줘? 고 줘?
꼬꼬.
고.
지금 그랬어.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아, 아.
엄마.
오메.
이건 제가 제시한테 멍청한 도움이 필요해요.
안 하고, 안 하고.
박유선을 찾아가서 독일어 하면 그렇게라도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따이. 더 줘? 이제 그만 먹어. 코 한 번 더 줘야지. 보고 있어. 자, 좋다. 다 먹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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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빠지 못 잡고. 내려가, 내려가. 저 봐라. 하나 얼려놔라.
예.
알짝 그렇다고. 치워. 이것도 올리래. 쓰레기통이 있다냐? 응? 어디다 낀다냐?
예, 제가 갖다 버렸어요.
다 던진다냐?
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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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나와봐.
엄마 먹어.
뭐야?
안나.
그래?
안 빠지게.
아까 그거 해줄게. 하나 한 숟가락 먹어야 기가 못 갔어. 이것만 좀 좋다. 이름은 김치 내왔냐?
예?
김치 하나 지원이 각자 먹어라 이놈 먹고.
저거 저거 지웅이 말인데.
지용아! 지용이 어디가 있냐?
엄마가 아니에요.
지용이
엄마. 엄마, 엄마, 엄마.
다 먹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먹고.
이것도 이렇게 시치고 한 개 주더라?
예?
이것도 이렇게 시치고 한 개 주더라. 처음으로?
예.
한 다 뭐 주위에서 먹었어?
예.
그냥 왜? 케이크가 준 거?
저는 그거 안 뜯었거든요.
케이크가 준 거? 케이크 너 줬냐?
삼촌이?
응.
어머님 주신 거.
그렇게.
그때 어머님 주셨잖아요.
너?
할아버지.
어머님 주셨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네. 비키세요.
여기다가 된장국 엎었다.
여기다가 큰 요라.
응.
민지가?
내가?
어머니 큰요?
응.
진짜 빨아야
그게 쬐깐 그랬어. 그 등에만. 여기다. 여기다 붙였네. 그래,
<laughs> 한 번도 안 빨았어요. 아, 빨아야겠네요. 저 빨리도 안 해서.
줘 주세요.
혼나갔다 엄마. 혼나. 얼마.
어머니 냉장고 지난 게.
외동.
성일을 일어나면 얼른 안 해먹으면 비는 무슨
냉금도 얼릴까 언니?
이렇게
아니, 내일 아침에 이거 먹고.
저시러장 만들라고 그래야 돼.
이거를
응.
약식을 넣을 수도 없는데
그게 뭐니?
떡.
이거 이거 소떡이라?
이거 그대로 넣어요. 냄새 나서.
우주원 별반,
약식만 먹으면.
김치 이론 다 넣었어.
우주원 별반, 우주의 황원.
예. 갈았어요.
얼마나
왜?
여기다
제트맨 있어.
여기다 놔두고 약식을 여기다 여기 뭐냐?
네, 야구르트.
돌아오다.
애기야. 똥 쌌지 아마요?
야구르트하고.
냄새한 것이.
정답.
아, 이건 물렁물렁한 거 샀다고.
민지 똥 쌌지? 응.
아니야,
냄새나, 냄새.
이거는 냉장고 몇 얼마짜리?
똥 안 쌌어요.
똥 쌌어, 냄새.
200.
냄새나는 것이.
어디요?
215잖아요.
여기.
아, 작어.
맡아봐봐.
그래도 줘.
예. 그렇게 작아서
아닌데요?
<laughs>
어머니 가실 때 밥통 갖고 가실래요?
오줌인데요?
냄새야, 똥 냄새.
아니, 짐이 너무 많아서.
똥 쌌어, 민지.
내가 봐.
밥통 전용.
엄마, 왠지 똥 쌌대.
그거 3층에 그거 별로 안 좋다고 그거 주라가더만.
세월이 얼마가
우리 있는 거 산 거.
너 안 쓰냐?
안 써요, 우리는. 생전 안 써.
언제고 받게 되리라.
알았어.
우주원 별반, 우주원 별반.
산게요. 그거 저기 3층 주라가더만. 3층 거 잘 안 된다고.
여기도 100인가 거기도 100인가?
그건 조절하면 돼요, 뒤에. 이건 220.
야,
어디가?
이거는 220으로 돼 있거든요, 코드가요.
우주원
예.
야, 너나 나 할까?
그러니까 바꿔야 돼.
별반.
그러니까 지용이 아빠 나보고 안 내놓는다고 맨날.
여기다 연우라고?
그럼 여기 놔두면 맨날 밖에다 내놔 갖다가.
모든 잘못의 근원은
나세요.
누구한테도 준 것이
그건 내 분야, 버려불자 이거. 응? 이거 버려불. 몽실이가 오네요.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몽실이가 온대요. 저 누구 같냐?
동시 친구.
걔는 누구냐? 아이고, 나 처먹네.
동시는.
아니,
몽실아 뭐하니?
뭐하니? 몽실아, 뭐하니? 몽실아, 뭐하니?
몽실아 몽실아 뭐하니? 이리 와봐.
중에? 이야. 엄마.
아이고 저거 갖고 오면 침이다. 이거 갖고 와.
이거야? 엄마. 이거야?
몽실아 몽실아 뭐하니?
이 멋있는 거 봐봐. 이 똑같은 거 가르쳐. 동생한 거지.
내가 있잖아.
어디 갑자기 이런 거 옮겨갖고 정신 차리고 애들 정신
보다 올려라.
몽실아, 네가 이러는 거 네가
얼른 올려놔. 끼워놔.
이거는 아니에요. 꾸까.
끼워놔 이 자식아.
다 말하면 안 하시고 자기가 무슨 수하고 논다냐고 복잡하면 시켜라.
까. 엄마. 엄마.
끼워놔. 또 엄마 머리 할게. 엄마한테 배만
안 돼, 안 돼. 아, 한 번만. 엄마.
한 번만 하고 네가 끼워.
엄마.
박지영!
엄마.
너 이것 좀 봐.
어메.
너 이것 좀.
지용아.
엄마. 이거다.
여기 보자.
이거야, 이거, 이거. 실모 저기서.
얼른 해라.
미안해. 저기서 넣어놨게. 아!
우리 말이 안 나온다.
이제 맛이 나올 거예요.
이제 말이 나온다.
애기.